이제 혈당 이야기를 좀 이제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신체의 모든 세포는 에너지를 필요로 하죠. 그리고 이 에너지는 음식에서 먹는 포도당을 가지고 제공하는 게 제1차 연료, 1차 에너지죠.
맞아요. 네네.
사실 우리가 지방으로도 에너지를 공급받지만 제일 쓰기 쉬운 게 포도당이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먹고 그거를 다 분해해가지고 포도당을 우리 몸에 흡수시켜가지고 이거를 우리 세포로 다 제공하는 게 필요한데, 사실 뭐 이런 포도당은 뇌도 그렇고 여러 세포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에너지 공급이 필요하기 때문에 음식을 먹고 포도당을 공급받습니다. 하지만 이게 우리가 하루 종일 음식을 먹어서 이거를 공급해야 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 우리 몸은 다행스럽게도 신체 내에서 혈액 내 포도당을 꾸준하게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놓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이렇게 파란색의 포도당이 들어와요.
네. 네.
이 포도당이 들어오면은 이제 이게 혈관 내에 이 포도당이 계속 높게 유지되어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되게 몸에 안 좋아요. 왜냐하면 이 당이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을 막 돌면서 막 단백질에 달라붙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옛날에 AGE라고 해서 이런 당화에 대해서 glycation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당이 우리 몸을 돌아다니면서 오만 단백질에 갖다 붙어요. 그래서 아까 당화혈색소라고 했잖아요.
네.
이거는 헤모글로빈이라는 단백질에 당이 붙어서 당화혈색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3개월 동안 내 혈당이 얼마나 높게 유지됐는지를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당이 만약에 혈관 속에 오래 계속 많이 유지되어 있다 이러면은 헤모글로빈에도 붙고 우리 피부에 콜라겐도 붙어가지고 주름을 만들고 LDL에 갖다 붙어가지고 LDL이 수용체에 갖다가 못 붙게 해가지고 간이 LDL이 없다고 생각하게 만들어서 계속 더 만들어내게 해서 고지혈증도 발생시키고, 그래서 얘네들이 어디로 들어가줘야 되나?
음, 맞아요.
세포로 들어가서 에너지를 빨리 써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는 그 과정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이 당이 높아졌다라는 신호를 딱 우리 몸이 받으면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시킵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세포 내로 당을 넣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제 세포로 당을 집어넣을 수 있는 문이 딱 열리게 인슐린이 도와줍니다. 그래서 간에서는 이 당을 글리코겐으로 만들어서 저장을 하게 하고, 세포는 이걸 흡수해서 에너지로 쓰고 남는 거는 지방으로 저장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올라간 혈당을 낮췄어.
음,
인슐린이 분비돼서. 그러면은 이게 계속 이렇게 유지돼야 되느냐? 아니죠. 왜냐하면 이 당을 계속 썼고 인슐린이 어느 정도 분비돼서 아직 높아져 있는 상태라면 이 혈당이 정상에서 유지돼야 되는 것보다 더 떨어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되냐? 정상보다 떨어지는 구간이 잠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음,
근데 이럴 때는 사실 뭐 식사 후에도 나타나기도 하고 그거 아니라도 우리가 단식할 때,
음. 공복 기간인 거죠? 네.
잠잘 때, 이럴 때도 이런 저혈당이 생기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우리 몸은 아까 말했다시피 이걸 잘 균형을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때 혈당이 떨어졌다고 느끼면은 췌장에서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을 또 만들어요.
음.
그러면은 얘가 간에 가가지고 야, 네가 아까 저장했던 글리코겐을 지금 당이 모자르니까 다시 포도당으로 만들어 라는 신호를 줘요. 그래서 다시 만들어서 혈당을 높여가지고 어느 정도 평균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게 우리 몸의 시스템이거든요. 그런데 이 잘 유지되는 이 시스템은 사실 우리가 먹는 음식의 종류하고 식사의 빈도에 따라서 망가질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망가질 수 있냐. 자, 혈당 롤러코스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혈당이 밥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죠. 왜냐하면 주로 탄수화물이 대부분은 포함되어 있는 식사를 하니까요. 우리가 한식을 먹는다고 해도 밥이랑 반찬들을 먹잖아요. 그럼 밥 자체가 어쨌든 탄수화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혈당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아까 이 올라간 혈당을 세포에서 에너지로 쓰게 만들기 위해서 인슐린이 뒤늦게 이렇게 분비된다고 했죠. 그래서 인슐린이 올라가게 되고 혈당은 낮아지면서 당이 세포 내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세포 내로 다 들어가고 정상 범위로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인슐린은 아직 높게 유지되어 있는 구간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때 혈당이 이렇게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정상 혈당보다 더 떨어지면 글루카곤이 분비돼서 다시 간한테 빨리 혈당을 올리라는 신호를 준다고 했죠.
네.
근데 이때 이 공복이 왔을 때 이 글루카곤의 작용이 채 있기 전에 이 순간을 못 참고 <laughs> 이 간식을 달달한 게 땡기는 순간이 바로 이제 이 순간이 되는 거죠.
음. 아. 그리고 보통 굉장히 당이 높은 걸 봤을 때 저것도 엄청 더 낮게 치잖아요.
음, 깊죠.
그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그치, 그치.
그냥 우리가 평범하게 식사를 했다면 이 공복을 견딜만 한데 그냥 가볍고 머리가 맑은 정도일 것 같은데 단 거를 먹었다던가 떡볶이를 먹었다던가 칼국수를 먹었다던가 다 맛있는 것들.
음, 음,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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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칼국수, 떡볶이, 뭐, 감자튀김, 이런, 아니면은 빵이나 아니면 케이크류, 이런 것들로 식사를 만약에 했다고 여러분들 가정을 해볼게요.
예. 음,
그럼 이 혈당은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까지 올라가요.
음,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이만큼 떨어지면서 이 밑에 떨어지는 공복의 폭도 이렇게 깊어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때 엄청난 피로와 짜증, 기분장애 이런 것들이 와요.
음. 졸림.
졸림.
네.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간식을 찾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반응성 저혈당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여러분들한테 저혈당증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긴 한데, 어쨌든 이 기복이 심할수록 그리고 잦은 횟수로 이게 변할수록 인슐린 저항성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음, 음,
만약에 이 사이에 너무 못 참고 간식을 먹었어. 그럼 피크 한 번 더 치는 거야.
음. 네.
그러면 또 점심 먹고 또 점심 식사 후에 또 이런 구간이 찾아오잖아요.
네.
그럼 또 피크 한 번 더 치는 거야. 간식 먹고.
음,
그러면 하루에 막 네다섯 번을 이 피크를 치게 되면은 인슐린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반응성 저혈당의 특징은 사실 이게 저의 저탄고지 하기 전에 제 모습인데, 늘 2시간에 한 번씩 간식을 먹고 제 책상 서랍에는 늘 이런 과자, 혈당을 올리는 음식들, 간식들 이런 것들이 항상 비치되어 있었어요.
슈가님께서 이제 직장 동료이시잖아요, 과거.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뭔가 드르륵 바사락 소리가 나면은 아, 약간 또 뭐 하나 까서 드시는구나.
바스락 생각할 정도로.
네, 그치만 이제 말랐다 보니까 아무도 뭐 그만 먹어라 막 이런 말도 이제 하지도 않고.
저도 그 부분을 정말 신경 안 쓴 게 뭐냐면 살이 안 찌다 보니까 저는 뭐 혈당 문제?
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걱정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식단을 하고 알았지만 저는 당뇨 유전자가 있었고 사실 당뇨 위험군이었, 당뇨로 갈 수, 이 식단을 안 했다면 당뇨로 아마 갔을 것이다. 왜냐면 근육도 많이 그만큼 없기 때문에 제가 먹는 이 혈당을 받아줄 수 있는 세포도 모자라.
맞아요. 음,
그리고 빨리 혈당이 줄어들 수도 없어. 근육이 많으면은 이걸 막 다 빨리 흡수해가지고 혈당이 빨리 치솟기 전에 이걸 막아줄 텐데 그럴 몸도 아니야.
맞아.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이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너무 공감이 가고, 그래서 이렇게 반응성 저혈당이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식사를 잘 걸러요.
음,
이렇게 반응성 저혈당을 가진 사람들이 여성이 많은데 체중 증가가 걱정이 되는 거야.
어. 아, 그러니까 디저트를 먹고 밥을 안 먹는구나.
밥을 안 먹어. 디저트를 먹고 이제 간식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씩 챙겨 먹지 밥을 잘 걸러요.
아, 아. 어, 저희 우리 아는 부자 언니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대신 커피하고 단 음식에 의존해요. 그러니까 카페인과 이런 당류, 간식, 케이크, 빵, 이런 것들에 의존하는 이제 습성이 있다고 합니다.
아, 음, 네.
그래서 밤에 깊은 잠이 자기 어렵고 기억력이 좀 감소하는 경향이 있으면서 식사를 하지 않았을 때는 아주 짜증이 폭발한다고 합니다.
음, 음. 아, 옛날에 <laughs> 굉장히 너무 무서웠었어요.
네. 아니, 나 배고프면은 너무 컨디션이 안 좋은 거야.
굉장히 시니컬해지시고, 굉장히 삐딱해지시고, 네.
되게 예민해져. 예, 그래서 빨리 뭔가를, 그래서 항상 먹을 걸 챙겨 다니는 경향이 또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걸 계속 앓다 보면은 인슐린 저항성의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은 이런 PMS가 심해진다거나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앓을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그 외에도 갑상선 기능 저하나 아니면은 두통, 여드름, 탈모에까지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사실은 좀 혈당 관리를 해주고 이런 인슐린 저항성을 좀 해소해주는 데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 당연한. 네.
저같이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골로 갈 수 있다.
그,
이 인슐린 저항성이 얼마나 우리 몸의 여러 질환들과 연관해가지고 이렇게 좀 영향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 책 한 권으로 풀어낸 이제 책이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거기에 있는 내용 없는 내용도 있지만 어쨌든 다 비만, 당뇨, 심혈관 질환, 그리고 고혈압, 대사증후군들 그런 질환도 이렇고, 이것뿐만 아니라 치매나 인지저하, 왜냐하면 이게 신경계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노화라든지 진짜 더 빨리 늙게 합니다. 그래서 혈당 치는 음식 맨날 먹잖아요. 맨날 케이크류 먹고 물 대신 코카콜라 먹고 이러면은 남들보다 주름이 빨리 생겨요.
그리고 훨씬 얼굴이 건조하고 기미도 잘 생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라 뭐 우울하고 불안에도 영향을 미치고 불면증, 갑상선 질환까지 영향을 미치니까 이 책이에요. 이 책에 보면은 그런 인슐린 저항성과 이 혈당 관리가 잘 안 됨으로 인해서 정말 많은 질환에 영향을 미친다. 암까지. 네, 그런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책도 한번 읽어보시면은 이 혈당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크롬이랑 이노시톨을 추천하는 대상을 뽑았을 때 다 인슐린 저항성하고 관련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혈당 조절에 문제 있는 사람들의 군이죠, 사실. 그래서 비만이나 당뇨, 그리고 당뇨 전 단계 이런 분들에게 이제 1차적으로 추천드리고, 당뇨 같은 경우에는 신장 기능의 저하까지 가지 않은 사람들에게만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크롬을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거나 신부전이 있으신 분들은 크롬을 신장으로 배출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신장에 문제 있으시는 분들은 이런 크롬 같은 거를 좀 배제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낭성 난소 증후군도 인슐린 저항성과 연관이 있죠. 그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혈당이 자주 치솟고 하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의 가능성이 좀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혈당 조절이 좀 어렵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도 크롬하고 이노시톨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분이고요. 그 외에도 고지혈증, 면역력, 수면장애 이런 것들도 뒤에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그리고 탈모, 그리고 특히 탄수화물이나 단맛 중독자, 간식 계속 달달한 거 땡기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도 이 제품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최근에 제 친구에게.
그래서 이거, 그쵸, 이거 먹고 단 게 덜 땡긴다라는 피드백도 많이 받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되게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적극 추천하고 싶은 영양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